구구구구구구구구 구독과 like, 좋아요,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와우!
생각보다 안 매운데?
출출해서 먹을 걸 찾아봤는데 집에 이거밖에 없네 라고 하면 안 믿겠죠? 그래서 대놓고 한번 불마왕 먹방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청양고추에 약 백오십 배 맵기. 너가 매워봐 라면이지. 스프는 좀 위험하게 생겼네? 여러분들, 물은 딱 오백오십만. 이래야 맛있거든. 라면을 끓일 땐 스프부터 넣어야 돼. 왜냐고? 우리 엄마 그렇게 하라 했거든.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. 라면이 다 익었다 싶으면 면을 먼저 건져내야 돼. 이렇게. 그리고 남은 라면 국물에 계란 하나 정도 넣어줘야지. 일 분 뒤에 라면 국물까지 넣어주면 라면 완성.
생각보다 안 매운데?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, 존나 맵네.
막 그렇게 맵진 않은데 맛이 있지도 않고 그냥 존나 그냥 땀이 나. 아, 더워. 아, 여러분 이거 먹지 마세요.